형님, 어떻게 만세 형님이 되시고 건달이 되신 겁니까, 형님?
내가 깡패 생활을 18살부터 시작했어. 그때 달건생했던 새끼들 한 100명 정도 있지. 지금 근데 나만큼 산 놈은 나밖에 없어. 나는 어떻게 여기까지 왔냐면 잘난 놈 제끼고 못난 놈 보내고 안경제비 같은 새끼들 다 죽였다.
만세 형님, 영종대교가 막힐 것 같습니다, 형님.
응. 야, 이 씨, 인천대교는 무너졌냐?
형님, 학창시절은 어떠셨습니까, 형님?
궁금하냐?
예, 형님.
한번 보여줄게, 그러면. 시작해볼까?